오늘 예배에 함께한 친구들 환영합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에도 소년부 예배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네요. 저희가 언제쯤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할 이러한 시기 때마다 정말 우리가 현장에서 드려야, 드렸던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또 같은 시간 이렇게 열 시 삼십 분, 주일 열 시 삼십 분에 드리는 이 예배에 같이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히 드리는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소년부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드릴 텐데요. 그 사랑 얼마나, 이 찬양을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아멘.
하나님, 지금 기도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면 예배를 못하는데 코로나가 끝나서 빨리 대면 예배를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족에게 사랑과 행복을 많이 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 친구들에게 축복을 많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바이블 어드벤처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는데 이 성경은 그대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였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주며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모험을 떠날까 합니다. 어떤 모험일까요? 그것은 바로 바이블 어드벤처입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지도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각 방에서 미션을 수행해야만 다음 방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도록 앞에 서 있는 친구가 단서를 가지고 여러분을 기다릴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특별한 바이블 어드벤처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키워드의 방입니다. 그런데 문이 잠겨 있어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첫 번째 미션은 빈칸에 들어갈 키워드를 찾아 자물쇠를 여는 겁니다. 땡땡에 들어갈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가 보여주는 카드 힌트 네 개를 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입니다. 바이블 어드벤처는 하나님의 땡땡인 성경이 어떤 책인지 알게 되는 제자들만의 모험입니다. 두 번째 카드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땡땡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세 번째 카드. 하나님께서는 땡땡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네 번째, 땡땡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 칼보다도 더 날카롭고 마음에 품은 생각도 가려냅니다. 빈칸에 들어갈 키워드 두 글자 여러분들 생각이 나셨나요? 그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키워드방 미션 클리어. 여러분은 지금 정답을 맞추셨나요? 그렇다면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암호 해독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암호 해독 방입니다.
두 번째 미션은 책갈피에 있는 숫자의 의미를 찾는 겁니다. 육, 육, 삼, 구, 이, 칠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숫자는 무엇을 뜻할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섯을 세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정답을 생각해 보았나요? 이 숫자는 바로 성경의 권수를 뜻하는 거예요. 성경은 육십육 권의 책을 하나로 엮어 이루어졌습니다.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으로 이루어져 있지요. 육십육 권 외에도 많은 책이 있지만 그 중에서 육십육 권이 엄격한 기준을 걸쳐 성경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아래에 있는 일, 육, 공, 공, 사, 공은 무엇을 뜻할까요? 그것은 천육백은 성경이 쓰인 기간이고 사십은 성경을 쓴 사람의 수를 말합니다. 구약 성경은 천백여 년간 약 삼십이 명이, 신약 성경은 오십여 년간 여덟 명에서 아홉 명이 썼다고 합니다. 저자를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책이 있어서 약 사십여 명이라 할 수 있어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공백 기간이 있는데 이 시간을 포함하면 총 천육백여 년의 시간이 걸린 셈입니다. 이 책갈피의 숫자는 성경의 권수와 쓰인 기간, 쓴 사람의 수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암호 해독방 미션 클리어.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방은 미스터리 방입니다. 이 세 번째 미션은 두루마리 세 개를 살펴보고 성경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그 비밀을 발견하는 겁니다. 우선 첫 번째 두루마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나단, 갓, 예레미야, 에스라, 느헤미야, 모르드개, 다윗, 아삽, 헤만, 에단, 고라의 자손, 솔로몬. 아, 너무 많네요. 중지하고 여러분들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첫 번째 두루마리로 무엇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될까요? 성경 육십육 권은 다양한 사람에 의해 쓰여졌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두루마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군대 지도자, 사사, 제사장, 선견자, 선지자, 율법학자, 서기관, 총독, 평민, 목자, 왕, 대신, 포로, 목자, 뽕나무 치는 자, 왕족, 세리, 제자, 의사, 어부, 유대, 학자, 예수님의 형제. 이 두 번째 두루마리에 써져 있는 말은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이 두 번째 두루마리에서는 성경을 쓴 사람의 직업과 사회적 위치가 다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두루마리에서는 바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두루마리를 보니까 시내산, 광야, 모압 평지, 가나안, 예루살렘, 수산성, 궁전, 바벨론, 니느웨, 유대, 이스라엘, 이방 땅, 로마, 감옥, 밧모섬 이렇게 있습니다. 세 번째 두루마리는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성경 육십육 권은 여러 장소에서 다양한 직업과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 쓰여졌다는 것을 어, 알 수 있는데요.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동은 호흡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쓰여졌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생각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렇기에 오랜 시간 동안 쓰인 성경은 하나의 주제로 연결됩니다. 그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에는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신약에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스터리의 방도 미션 클리어했습니다. 그 다음 방은 무엇일까요? 그 다음 방은 레벨업의 방입니다. 과연 어떤 것을 레벨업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네 번째 미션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를 찾는 것입니다. 성경은 해마다 가장 많이 팔리고 읽히며 가장 많이 도둑맞는 책이기도 합니다. 무려 육백칠십 개의 언어로 번역되었는데요. 이를 보면 세상 모든 사람이 성경을 읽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담긴 놀라운 구원 계획을 모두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 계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모두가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레벨업의 방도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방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직 성경 방입니다. 마지막 미션은 공통점을 찾아라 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듣는 것에서 믿음이 시작된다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 태어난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과 베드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제자답게 세워주는 책은 오직 성경뿐입니다. 이렇게 오직 성경의 방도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방인 결심과 고백의 방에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까지 방을 클리어하면서 성경이 어떤 책인지 알게 되었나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의 달달 말씀이기도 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우리가 옳은 길을 향해 살아가도록 아주 바른 믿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줍니다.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울 때 바른 믿음으로 그리고 바른 믿음을 가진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결심하는 마음을 담아 이렇게 고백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제자답게 세워주시는 말씀을 듣고 읽고 배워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저번 주 깜짝 퀴즈 여러분 정답을 맞춰보셨나요? 정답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김밥 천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깜짝 퀴즈는 무엇일까요? 자, 이번 주 깜짝 퀴즈도 그림 넌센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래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네 글자입니다. 오늘까지 우리 각 반별 선생님들에게 오늘 깜짝 퀴즈 정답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깜짝 퀴즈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소년부 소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첫 주 소년부 예배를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열 시 삼십 분부터 영상 예배를 드리고 열한 시부터는 각 반별로 줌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기도는 오 학년 삼 반 친구입니다. 돌아오는 수요일까지 음성 또는 영상 보내주시면 다음 주 영상 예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달달 말씀입니다. 오늘의 달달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오늘의 달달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을 한 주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을 가르쳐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 잘 드리셨나요? 오늘 나눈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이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건강하게 한 주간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다시 보는 그날까지 친구들 안녕!